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저는 이정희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저와 함께 예레미야 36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36장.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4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야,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요시야가 왕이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이스라엘과 유다와 온 나라에 대해 네게 한 모든 말을 기록하여라. 혹시 유다 집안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고 하는 모든 재앙을 들으며 악한 짓을 멈추고 돌아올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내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겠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불렀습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께서 주신 모든 말씀을 불러주었고 바룩은 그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받아 적었습니다. 그런 뒤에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갇혀 지내는 형편이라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갈 수가 없다. 그러니 네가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라. 백성이 금식하는 날에 성전으로 가서 유다 여러 마을에서 예루살렘을 찾아온 백성에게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읽어주어라. 그러면 그들이 여호와께 기도하고 악한 짓을 멈출지도 모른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 백성을 향해 말씀하신 진노가 매우 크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네리야의 아들 바룩은 예언자 예레미야가 명령한 대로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적힌 여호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왕이 된 지 5년째 되는 해의 아홉째 달에 금식이 선포되었습니다. 모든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여러 마을에서 예루살렘을 찾아온 모든 백성은 여호와를 섬기는 표시로 음식을 먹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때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에 모인 모든 사람들을 향해 예레미야의 말을 적은 책을 읽었습니다. 그가 책을 읽은 방은 사반의 아들이며 왕의 서기관인 그마랴의 방이었습니다. 그 방은 성전 여호와의 샘문 입구의 윗뜰에 있었습니다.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책에 적힌 여호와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미가야는 왕궁에 있는 서기관의 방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에는 모든 신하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랴와 악볼의 아들 엘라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야의 아들 스드기야를 비롯해서 모든 신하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미가야는 거기에 모여있던 신하들에게 바룩이 백성을 향해 읽었던 책의 내용을 모두 전해주었습니다. 그러자 모든 신하들이 구시의 증손이요 셀레먀의 손자이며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어 당신이 백성들이 듣는 앞에서 읽었던 두루마리를 가지고 이리 오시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자 네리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들에게 갔습니다. 신하들이 바룩에게 말했습니다. 앉으시오. 그리고 우리가 듣는 데서 그 두루마리를 읽어보시오. 그래서 바룩은 그들이 듣는 데서 그 두루마리를 읽어주었습니다. 두루마리에 적힌 말을 다 듣고 난 신하들이 놀라 서로 쳐다보며 바룩에게 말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왕에게 꼭 전해야 되겠소. 그들이 바룩에게 물었습니다. 말해보시오. 이 모든 말씀을 누구에게서 받아 적었소? 예레미야가 불러준 대로 적은 것이오. 바룩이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레미야가 불러준 모든 말씀을 나는 먹으로 이 두루마리에 받아 적었습니다. 그러자 신하들이 바룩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예레미야와 숨어 있으시오. 아무에게도 당신들이 숨어 있는 곳을 일러주지 마시오. 신하들은 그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맡겨두고 궁전으로 가 왕이 듣는 데서 그 모든 말씀을 낱낱이 보고했습니다. 여호야김 왕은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여후디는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두루마리를 가져와 왕과 왕의 곁에 서 있는 모든 신하들 앞에서 그것을 읽어주었습니다. 그때는 아홉째 달이어서 여호야김 왕은 겨울 별궁에 거주하고 있었고 왕 앞에는 불 피운 난로가 놓여 있었습니다. 여후디가 서너 단씩 읽을 때마다 왕은 서기관의 칼로 두루마리를 베어내더니 난로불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왕은 두루마리 전체를 난로불에 넣어 태워버렸습니다. 여호야김 왕과 그의 신하들은 두루마리에 적힌 모든 말씀을 듣고도 놀라지 않았고 슬퍼하는 표시로 자기들의 옷을 찢지도 않았습니다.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여호야김 왕에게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아달라고 간청했으나 왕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왕은 왕자 여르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라마를 보내어 서기관 바룩과 예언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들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룩과 예레미야를 숨겨주셨습니다. 여호야김이 예레미야가 불러주고 바룩이 받아 적은 두루마리를 불태운 뒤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야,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유다왕 여호야김이 불태운 첫 번째 두루마리에 적혀있던 그 말들을 거기에 모두 옮겨 적어라. 그리고 유다왕 여호야김에게 전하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이 두루마리를 태우고 어찌하여 예레미야는 바빌로니아 왕이 이 땅에 쳐들어와 이 땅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적었느냐. 그리고 예레미야는 어찌하여 바빌로니아 왕이 이 땅의 사람과 짐승을 모두 없애버릴 것이라고 말하였느냐 라고 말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유다왕 여호야김에게 관해 말하노라. 여호야김의 자손은 다윗의 보좌에 앉지 못할 것이다. 여호야김이 죽으면 그의 시체는 땅에 버려져 낮에 뜨거운 햇볕과 밤에 차가운 서리를 그대로 맞을 것이다. 나 여호와가 여호야김과 그의 자녀들에게 벌을 내리겠고 그의 종들에게도 벌을 내리겠다. 그들이 악한 짓을 했기 때문이다. 내가 경고한 대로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백성에게 모든 재앙을 내리겠다. 그것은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었습니다. 예레미야가 불러주면 바룩이 두루마리에 받아 적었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불태워 버린 책에 적혀있던 말씀을 그대로 적었고 그와 비슷한 많은 말씀도 더 적어 넣었습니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알려주신 사랑 따라 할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 따라 할 거야. I can do it, I can do it. 키가 쑥, 지혜 쑥, 믿음이 쑥쑥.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갈 거야. 예수님이 알려주신 사랑 따라 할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 따라 할 거야. I can do it, I can do it. 키가 쑥, 지혜 쑥, 믿음이 쑥쑥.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갈 거야.
밧줄로 꽁꽁 풀무불에 풍덩 아 뜨뜨 뜨거워 어떡하죠? 두 눈을 들어 하늘을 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욕심이 출렁 미움이 출렁 흔들흔들 내 마음 어떡하죠? 두 눈을 들어 하늘을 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두 눈을 깜빡깜빡 바라봐요 나의 하나님. 두 팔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함께 하시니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두 눈을 깜빡깜빡 바라봐요 나의 하나님. 두 팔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함께 하시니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볼래요.